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아기 예수 탄생의 기쁨을 묵상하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2020년 당회 및 구역회가 12월 20일 주일 다드림 예배 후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당회원은 안양교회 입교인 이상이고 구역회원은 교역자, 장로, 권사, 속장 및 기관대표입니다. 청년교구 두드림 전도 예배 기다림이 오늘 다드림 예배 시 있습니다. 두드림 전도 예배와 청년교구의 부흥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한 해를 말씀과 기도를 통해 여호와께 더욱 가까이 나가기 위해 날마다 성경과 날마다 기도를 속회 중심으로 전교인이 참여합니다. 더불어 제13기 성경통신 52주 과정과 제12기 성경통독 수련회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성경통신 52주 과정은 날마다 성경 범위에 맞춰 말씀을 읽고 문제를 푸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성경통독 수련회는 1월 4일 월요일부터 8일 금요일까지 집중하여 성경을 통독하는 과정입니다. 성경통독 수련회는 기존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며 현장과 온라인으로 함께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성경통신과 성경통독 수련회에 참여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문자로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내용은 안양교회 어플 또는 교회 홈페이지에 있는 주보 이미지 광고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누리 드라이브스루 만남 성탄5가 12월 25일 성탄절 당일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야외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차량을 통해 야외 주차장에 준비된 각 코스를 이동하며 성탄의 메시지와 기쁨을 나누는 행사입니다. 5분 정도의 짧지만 반가운 만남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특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까지 문자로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제2누리 1분기 제2팜팜과 어린이 또는 청소년용 153 기도집 신청을 받습니다. 12월 16일까지 문자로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팜팜과 153 기도집은 교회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안양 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3,000명이 넘었습니다. 구독을 신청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3,000명 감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게시된 이벤트 안내 영상에 댓글로 교구, 속, 이름, 직분 및 안양교회로 사행시를 작성하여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 30명에게 선물을 드립니다.
추첨 생방송은 12월 22일 화요일 오후 7시 안양감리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진행됩니다. 아직도 안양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을 신청해 주시기 바라며 성도님들의 많은 홍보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교회 공동체 소식을 마치겠습니다.